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이화여자대학교 채상미 교수입니다. 오늘 제 목소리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이 좋은 연구를 발표하게 해주신 저희 김성원 위원님, 박경양 포럼 의장님, 이경준 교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말씀해주신 제목과 제 그 제목이 발표 제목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 이상거래 탐지 및 자율 대응을 위한 머신러닝과 AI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 디지털 자산은 최근에 암호화폐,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NFT, 또 최근에는 STO 관련해서 주변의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이라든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해서 유동성을 증가시키고 결과적으로 거래 비용을 감소시키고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 제도권으로 편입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분야이기 때문에 관련하여 그 다양한 그 사기나 범죄 행위들이 있기 때문에 이래서 그 투자자들이 피해를 많이 보게 되고 결과적으로 시장이 활성화가 떨어지고 산업도 피해를 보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융권과 마찬가지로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도 이러한 범죄나 다양한 그 나쁜 행위들이 AI를 통해서 사전에 감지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그 예방이나 예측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본 연구를 발표드리고자 합니다. 결과적으로 AI를 잘 활용하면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 시장의 신뢰성을 강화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디지털 자산 시장이 활성화되고 관련된 산업도 활성화되는 이런 결과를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우선 연구 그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 지금까지 디지털 자산, 특히 코인에서 다양한 금융거래 기반에서 이상거래 유형이 보고되어 왔습니다. 첫 번째는 scam이고요. Scam 같은 경우는 이제 ICO라는 실제 서비스나 제품이나 조직 없이 CIO라는 coin offering을 통해 가지고 코인을 판매하고 이걸 통해서 이제 수익을 노리는데 지속적으로 잘 그 조직을 운영하고 그 다음에 그 코인의 가치를 상승시키려는 다양한 노력 없이 상장을 한 다음에 코인을 높은 값에 팔고 아무런 영업 행위를 하지 않는 이런 scam 행위가 이제 발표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해킹인데 많이 들으셨겠지만 뭐 비트코인이 얼마가 털리고 이더리움이 얼마가 뭐 털려서 북으로 넘어갔고 다양한 뉴스를 통해서 아마 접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금 세탁 이슈가 굉장히 큰데요. 왜냐하면 그 코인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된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그 거래소가 여러 개 있고요. 이거 이외에도 코인이 발행되는 플랫폼마다 다양한 플랫폼이 가지고 있고 글로벌하게는 다른 플랫폼이 그 각각에서 코인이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느 나라에서 어느 나라로 또는 어떤 플랫폼에서 어떤 플랫폼으로 코인이 교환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쉽게 얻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성을 활용해서 이제 부정하게 받은 청탁 자금이나 이런 자금을 코인으로 취득하고 이거를 DEX라는 탈중앙화 거래소로 보내고 다른 코인으로 또 환전을 함으로써 이제 자금 세탁을 하는 여러 가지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거는 펌프와 덤프라는 기법인데요. 이게 시세 조작에 가장 커다랗게, 그러니까 많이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의도적으로 코인을 발행한 발행업자가 가격의 거품을 형성시킨 다음에 일반 투자자들이 시장으로 끌어들여서 그 높은 가격에 설정된 코인을 물량을 떠넘기고 시장을 빠져나가는 기법을 말하고 이제 글로벌하게 펌프와 덤프라는 그 용어로 불리게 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펌프와 덤프 시세 조작에 있어서 다양한 거래 데이터를 분석해서 AI 모델을 만들고 이 펌프와 덤프를 사전에 예측하고 이를 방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보시면 이게 그 저희 그 우리나라에서 조직적으로 펌프와 덤프를 활용해서 시세 조작이 일어났던 사례입니다. 이 특정 코인의 발행사가 실제 거래 transaction을 75만 건을 일으킴으로써 실제적으로 상장 한 달 만에 400%의 가격이 폭등을 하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이 코인을 사면 오른다는 이제 정보를 가지고 시장에 들어와서 코인을 많이 샀지만 현재 가격은 80원, 지금은 더 싸졌겠죠. 거래되고 있는 상태로 그 다양하게 A뿐만 아니고 B 코인, 다른 코인도 100만 건 가운데 64만 건이 자전거래, 즉 발행사가 이런 펌프 덤프 기법을 활용해서 물량 그 매도를 막 증가시키고 transaction을 올려서 가격을 올리고 팔아넘기는 이런 시세 조작 사건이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의를 설명드리면 가격을 의도적으로 높게 형성해서 투자자들의 관심 및 자본을 끌어들인 후에 계획적인 매도를 통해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김으로써 차익의 극대화를 노리는 방식이고요.
이게 그러니까 사기와 실제 유동성 공급이라는 측면에서 약간 borderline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코인을 거래소에 상장한 다음에 물량이 있어야지만 투자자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코인사들이 그 발행사들이 물량을 이렇게 공급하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측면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물량 공급과 이런 펌프와 덤프 기법을 잘 판별해서 예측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기법은 조직적으로 부정하게 취득한 이득으로 인한 피해가 개인 투자자에게 고스란히 넘어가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의 월스트리트저널도 2018년 1월부터 6월 사이에 단 6개월 사이에 121종의 cryptocurrency를 이제 분석을 했더니 175차례의 pump and dump 시세 조작이 있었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총 8억 2,500만 달러 규모의 거래를 P&D를 통해서 유도해서 실제 일반 투자자에게 수억 달러의 손해를 끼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펌프와 덤프가 주식시장하고 어떻게 다른지 잠깐 비교를 해보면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증권예탁원과 같이 굉장히 중앙화된 조직의 장부에 올림으로써 거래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P&D 기법은 사용하기 굉장히 어렵지만 가능한 데는 어디냐면 굉장히 그 시가총액이 크지 않고 그 거래량이 적은 또는 그 오더 북을 통해서 거래하지 않는 장외 거래 주식은 가끔씩 이러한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이런 그 중앙화된 곳에서 정보를 모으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이런 그 이제 사기가 일어날 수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거래소별 주문을 굉장히 따로 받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 중국. 그래서 거래소에 따라 특정 암호화폐의 거래량의 한계가 발생하 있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P&D 기법에 있어서 디지털 자산 시장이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연구를 하면서 어떻게 시세 조작이 일어나는지 잘 살펴봤습니다. 대부분 텔레그램이나 디스코드라는 이런 모바일 메신저를 사용합니다. 비밀리에 방을 만들고요. 여기에 이제 그 모집하는 거예요. 거래에 참여할 사람을. 근데 어떻게 모집하냐면 이게 사실 10초나 3초 단위의 굉장히 짧은 타임 스팟 안에 사고팔고가 가능합니다. 그에 따라서 시세 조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메신저 플랫폼을 매개로 이제 가격 펌프를 위한 인원을 모집합니다. 내가 이 심볼을 어떤 특정 암호화폐 심볼을 딱 올리면 그거를 집중적으로 사라고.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은 그거를 듣고 자기의 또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이걸 사라고 이제 보내죠. 그러면 이제 가격이 막 올라가죠. 조직적 매수를 통해서 가격이 급등하게 되고요. 이제 일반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서 이런 정보를 알게 되냐면 그때에 맞춤해 가지고 이런 뉴스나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좋은 뉴스를 계속 내보냅니다. 이 코인의 미래 가치가 있고, 그다음에 발행자가 어떻고, 그다음에 뭐 향후에 어떻게 그 이제 그 가치가 상승할 수 있고, 이런 뉴스를 접한 일반 투자자들이 실제 딱 보고 아, 이렇게 처음 발행할 때보다 많이 올랐구나 해서 이 뉴스나 홍보나 바이럴 활동을 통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시장으로 들어오게 되고, 결과적으로 딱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팔아라라는 메시지를 던지면 이 텔레그램이나 디스코드에 있던 사람들이 동시에 팔므로써 그룹적으로 수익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른 코인에 이런 투자자들이 또 모이고 또 모이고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계속 이런 시세 조작으로 통한 그 수익을 편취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연구는 사실 이런 암호자산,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만연하는 이런 다양한 사기 기법, 특히 이 연구에서는 펌프와 덤프 방식의 가격 조작 과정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 목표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이러한 이상 거래를 미리 탐지하는 것을 AI를 통해서 자동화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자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그 머신러닝 모델을 구축하고 이제 성능을 분석해서 제시하는 게 이 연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선행 연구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근데 선행 연구 같은 경우는 그 다양한 그 머신러닝이나 AI 모델이 나오는데 진짜 활용하지 못한 경우도 있고요. 특정 변수만 사용해서, 그러니까 그 어떻게 이러한 가격 조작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행동적인 이해 없이 특정 변수만 사용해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예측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예측의 정확도가 매우 떨어지는 그런 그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사용한 거는 그 거래량의 급증, 시가총액 규모, 그 다음에 상장된 거래소별 가격 변동 추이, 그 다음에 특정 뉴스나 바이럴이나 이제 그 뉴스에 대해서 특정 그 코인에 대한 뉴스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 pump and dump 포착을 위한 식별 요소로 미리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측 모델을 설계하였는데요. 실제 이 설계한 모델을 가지고 PND 사례 데이터에 접목해서 정확성을 평가 하는 형식으로 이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고자 하는 거는 보다 고도화된 머신러닝 알고리즘 기반으로 탐지 모형을 구축하고 예측 성능을 비교하는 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연구를 위해서 실험 데이터를 모았고요. 이 이제 데이터는 저희가 자전으로 collect한 게 아니고 기존 연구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분석을 함으로써 예측도가 얼만큼 상향됐는지 보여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8개 조직에서 도모한 1110건의 펌프와 덤프 사례 중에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이루어진 317건 대상으로 거래 데이터를 우선 수집을 했고요. 그다음에 펌프 이벤트 딱 일어났던 그 시점을 기준으로 전 7일, 그다음에 애프터 7일 이렇게 거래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 보면 수집된 전체 거래 데이터가 82만 990건인데 실제 여기서 일어났던 펌프라고 밝혀졌던 데이터는 317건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제 약간 불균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러니까 불균형 해소를 위해서 SMOTE 기법을 활용해서 oversampling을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이제 그 machine 그 이제 AI 모델은 tree ensemble 기반이고요. 한 가지 뭐 모델만 사용한 게 아니고 다양한 모델을 사용해서 이제 그 예측 성능을 높이고자 하는 기법이고요. 또 random forest랑 AdaBoost, GDM, 그다음 GBM, XGBoost, LightGBM 등 5개 알고리즘의 예측 모델을 구축하고 이제 성능을 비교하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찾아낸 거는 뭐냐면 tree ensemble 기법 기반이 보다 이제 훨씬 예측 성률이 좋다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테스트한 모델 중에 XGBoost, XGBoost는 이제 미리 그 변수를 좀 투입해서 지도 학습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variable이, 어떤 특정 요인이 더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볼 수 있는 이런 모델인데, 이 XGBoost를 사용한 경우에 예측 확률이 성능이 99.9% 이상의 성능을 보임으로써 거의 100%의 pump and dump를 예측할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중요하게 한 거는 oversampling 기법을 아주 잘 사용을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그 시세 조작 데이터를 구하기가 매우 어렵고 전체 거래량 중에서 구할 수 있는 데이터가 매우 제한돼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로 그냥 machine learning을 진행할 경우에는 그 모델의 예측 성능이 매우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전처리로 oversampling 기법을 다양하게 적용을 했는데 그 기법 중에서 말씀드렸던 그 SMOTE 기법이 가장 정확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됐다는 거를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oversampling 한 다음에 정밀도와 재현율이 확연히 개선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향후에 AI 모델로 이런 다양한 사기나 뭐 자금 세탁 방지 모델을 구축할 경우에 실제 데이터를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에 이러한 oversampling 기법을 활용해서 dataset을 구축해서 활용한다 하더라도 예측 성능에 문제가 없다라는 연구 결과이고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암호자산 시장 내 펌프와 덤프라는 사기 행각에 대한 대중의 인지 및 시세 조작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한 이해를 저희 연구가 도움을 주게 됐고요. 그다음에 결과적으로 잠재적 투자자들이 이러한 양상에 대한 경각심을 높일 것을 촉구하는 연구이고요. 그다음에 펌프와 덤프 방지 대책 기반에 있어서 효율적 대응을 위한 머신러닝 및 AI 탐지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약간 그 안전한 거래 환경을 어떻게 조성할 것이냐, 디지털 자산 시장에 크게 세 가지 기술적 대응 전략을 뽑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러한 그 실제 그 real-time 데이터를 잘 확보를 해서 AI 모델을 적용함으로써 실시간 대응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보안 강화, 다양한 보안 기법을 사용한 보안 강화 중요하고, 이게 플랫폼이 서로 국가에 다양하게 있음으로써 이런 국가별로 글로벌 환경에 서로 이렇게 연대해가지고 데이터를 주고받거나 이 모델을 적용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희가 제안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디지털 자산의 AI 활용에 대해서 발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